알고 계셨나요? 오늘 하루만 에픽스토어에서 렘넌트라는 게임을 무료 배포한다는 걸?
자, 오늘의 밥은 짜치게 짜게치.
사지도 잭팟 터져서 검투사 후보들 사라졌대. 피맛 고개 비치면서 머신 돌리자.
스파르타! 돈 빌리러 가야겠다. 스파르타쿠스. 진짜 검투사가 뭔지 보여줘야겠구만. 자동의 의자의 방석 얼마나 비벼댔으면 색이 바랬어. 이게 바로 뭐냐면은, 예? 이게 바로 저거예요. 그 모함이에요. 그게, 어? 그게 팩트 없는 모함이라는 겁니다. 원래 이런 색깔이야. <laughs> 이게 원래 이런 누런 색깔이야. 찾아봐. 어? <laughs> 아니 내 엉덩이 색깔이 아니고 원래 어쌔신 크리드 저 방패 색깔이 저게 황동인가 뭔가 그래서 그 누런색이야. 이 모함입니다 이거는 다. 예? 어? 팩트로 승부를 하자.
자동의 의자에? 자고 솔직하게 말을 못해.
저기 선생님 근데 빵댕이 색깔도 저거잖아요.
응?
거짓말은 하지 마시죠.
아유 진짜 어? 장난꾸러기들. 응? 너희들은 장난꾸러기들이야. 응? 화장실 가서
어쨌든 비벼자는 거잖아. 삽니다 얼마나.
괜히 손 씻다가 친구 바지에 물 팍 던지고 아 이 새끼 쌌다 이딴 짓 하는 장난꾸러기 새끼들. 어이 꾸러기들아. 어? 응? 워치는 택노애님 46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 자동 엉덩이 색깔이라고 말하고 팔 생각을 했어야지 이 각을 못 보네.
이 꾸러기 친구들 하하하. 아, 너무 재밌어. 너희들이 있어서 정말 재밌구만.
게임은 섹스다 영둥하.
이거 맞지?
저기 죄송한데 친구가 있는지 먼저 물어봤어야 예의가 아닐까요?
그걸 꼭 물어봐야지 제가 답을 얻을 수 있을까요?
팩트로 덮으니깐 이젠 인간 산사라네. 이거 안되겠다. 검투사 시켜야겠다.
어! 와!
바가몬부스에 쌌다는 건 누군가를 모방했다는 거잖아. 솔직하게 지린다고 인정해.
음.
우여가 단원실에 맛동산 싸질렀으니 질 수 없단 생각으로 형도 방석에 싼 거 아니야.
아니거든. 아닌데요.
조용. 다시 시작.
Prepare to die.
나성 프레스 뭐야?
언데드 리프트. 그냥 나르코스다. 나르코스. 나는 쿠바는 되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쿠바 해변가 쪽은 되게 그래도 좀 관광지 아니야? 약간 좀 행복, 좀 그래도 갈만하지 않나? 어. 음. 음. 관광지. 쿠바 2077. 왜냐면은 그 해피 아이언맨의 해피 영화 보면은 그 쿠바에서 저거 잠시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막 먹을 거 많이 먹고 해변에서 해변 해수욕이나 즐기고 밥이나 먹고 되게 엄청 되게 저거던데. 어. 비행기 400이나 나와. 아. 음. 나 브라질, 아 브라질 아니지. 멕시코도 위험하다 하는데 우리 엄마 잘 갔다 왔거든. 그러니까 이제 위험한 동네를 가면 안 되고 뭐 성지 순례 이런데 관광지 이런데 가면은 사실 뭐 딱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하라는 것만 하면은 별 문제 없다고 하는데. 음.
멕시코 가면 안 되는 데는 이제 드라마로 다 배웠죠. 저, 아씨. 어디지? 티후아나, 시날로아 <laughs> 이런데요.
또 외국 나가서 하면 안되는 거, 살인.
우아레스.
형? 뒤.
뭐야?
자세가 그 자세 아니야?
그 자세. 눈 와서 배달 안 돼? 야, 버스. 걔도 도로 다 저거 됐던데? 제설했는가 모르겠는데 도로 깨끗해졌던데. 그래도 저는 차를 안 몰 거예요. 왜냐면은 와, 오늘 한문철 TV 완전 저걸 건데, 스페셜 특집일 건데.
혼자 먹으면 안 됩니다.
진짜 별의별 사고 다 있었을 거야. 눈길 사고, 마르지 않는 컨텐츠. 눈 오면 진짜 갑자기 업로드 존나 빨라지고. 네, 내일 광주 갑니다. 내일 점심때쯤에 가거든요. 나랑 김도는 같이 가고 <coughs> 나성은 따로 가고. <coughs> 운전 안 해. 뭔 운전이야. 민트 초코 파인애플 피자에 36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coughs> 내일 점심에 간다니까. 기차로 갑니다. 기차로. 차로 제가 광주를 갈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